어떤 일이든 변할 수 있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말라. 사람들이 일어난 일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한 생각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 행복은 우리의 통제 밖에 있지만 우리의 반응은 우리의 통제 안에 있다. 남을 원망하는 것은 스스로에게 독이 된다. 문제는 사람이 가진 판단에서 나온다. 불행은 존재하지 않는다. 불만족만이 존재한다. 어떤 일이든 그 일에 대한 태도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다. 사람은 상황에 대한 견해를 바꿀 수 있다. 우리는 사물에 대한 생각에 의해 괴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방식에 의해 괴로워진다. 내면의 자유는 외부의 통제에 의존하지 않는다. 불만족은 우리 자신의 판단에 기인한다. 고난과 역경은 영혼을 강하게 만든다. 불행은 내면에서 비롯된다. 행복은 내면에서 비롯된다. 어떤 일이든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만든다. 어떤 일이든 당신이 그 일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이 중요하다. 인간은 자유로운 마음을 가진다. 불가피한 상황에 대한 수용은 평화로운 마음을 가져다 준다. 나 자신에게 집중하고 나 자신을 개선하라. 우리는 우리의 판단을 선택할 수 있다. 어떤 일이든 그 일이 어떻게 발전하는지에 대한 통제는 우리에게 있다. 우리의 감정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려 있다. 삶은 순간순간의 선택들로 이루어져 있다. 성공은 내면의 평화에서 비롯된다. 불행하지 않게 되려면 우리의 욕망을 통제해야 한다. 어떤 일이든 우리의 의지에 따라 좋게도 나쁘게도 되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생각에 의해 괴로워지는 것이다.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생각에 반응하는 결과이다. 우리가 가진 것과 가지지 않은 것에 대한 감사는 평화와 만족을 가져다 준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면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과거와 미래에 대한 불안은 현재의 평화를 방해한다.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불만은 우리 자신의 판단에서 비롯된다. 우리의 욕망과 기대는 때때로 불필요한 고통을 초래한다. 어떤 일이든 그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는 우리에게 달려있다. 삶은 지금, 현재에 살아나가는 것이다. 어떤 상황이든 내면의 자유는 항상 존재한다. 무엇보다도 자기 통제가 중요하다. 외부 상황에 대한 불만은 내면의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삶의 목적은 항상 현재에 존재한다. 어떤 일이든 우리의 관점에 따라 다르게 보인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과도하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라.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 고통은 어려운 상황에 대한 접근 방식에 기인한다. 감사는 내면의 풍요로움을 창출한다. 누구든 우리의 감정을 통제할 권리는 없다. 성공은 내적인 성장에서 비롯된다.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라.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현실을 형성한다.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내면의 평화로 이끈다. 행복은 마음의 내부에서 비롯된다. 어떤 상황에서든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가치관을 반영한다. 불만족은 우리의 욕망과 현실 간의 간극에서 비롯된다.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변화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는다. 힘든 상황에서도 내면의 불안을 통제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중요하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 선택의 주인이다. 지금 현재에 집중하는 것은 내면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이다. 불행은 내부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감사의 마음은 가장 작은 일상적인 것들에서도 찾을 수 있다. 행복은 외부의 환경이 아니라 내부의 태도에 달려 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감정을 형성한다. 어떤 일이든 나 자신에게 의지할 수 있다. 과거의 실수에 대한 후회보다는 현재와 미래에 대한 선택에 집중하라. 어떤 상황에서든 내면의 자유는 우리의 행동에 의해 나타난다. 자기 통제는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열쇠이다. 내면의 평정은 외부의 변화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인내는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생각에 강력하게 영향을 줄 권리가 있다. 감사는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 어떤 일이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선 내부적인 통제가 필요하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가 가진 가치관을 반영한다. 힘든 시간에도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 행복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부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모든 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감사의 태도는 어려운 시간에도 우리를 지지한다. 내면의 자유는 외부의 제약에 달려있지 않다. 어떤 일이든 우리는 그 일에 대한 태도를 선택할 수 있다. 내면의 평정은 외부의 소란 속에서도 유지될 수 있다. 과거의 실수에 대한 자책보다는 현재의 행동에 집중하라. 힘든 상황에서도 내면의 안정을 찾는 것은 우리의 힘에 달려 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내적 가치를 나타낸다. 감사의 마음은 삶의 여러 측면에서 발견될 수 있다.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환경에 의존하지 않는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 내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불만족은 우리의 욕망과 현실 간의 차이에서 비롯된다. 내면의 자유는 우리의 행동과 선택에 의해 실현된다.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살면서 행복을 찾아가라. 어떤 일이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선 우리의 태도가 중요하다. 내면의 안정은 외부의 불안과 불확실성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 감사의 마음은 삶의 작은 순간에서 발견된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기 이해를 증진시켜 나갈 수 있다. 행복은 외부의 환경이 아니라 내부의 태도에서 비롯된다. 내면의 평정은 외부의 변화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감사의 태도는 우리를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끈다. 어떤 상황이든 내면의 자유는 항상 선택의 영역에 있다. 힘든 시간에도 내면의 안정을 유지하는 것은 내부적인 결정에 달려 있다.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조건이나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다. 현재의 순간을 깊이 이해하고 살면서 인생의 가치를 찾아가라. 우리는 어떤 일이든 내부적인 선택을 통해 통제할 수 있다. 감사와 겸손은 내면의 풍요로움을 초래한다. 내면의 안정은 외부의 변화에 대한 태도에서 비롯된다. 리의 내면은 우리가 마주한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는다. 어떤 일이든 우리는 그 상황에 대한 자신의 해석을 가진다. 내면의 안정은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유지될 수 있다. 어떤 일이든 내면의 자유는 내부적인 선택에 의해 형성된다. 삶의 의미는 우리가 주는 의미에 달려 있다. 현재의 상황에 불만족하는 것은 내면의 평화를 방해한다. 내면의 안정은 자기 통제와 내적인 변화에서 비롯된다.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감정을 형성하며 행동을 이끌어낸다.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충격에 대한 태도에서 비롯된다. 어떤 일이든 내면의 안정은 내부적인 선택의 결과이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 내부적으로 자기 통제를 할 수 있다. 행복은 내부적인 마음의 태도에서 비롯된다. 감사와 인내는 내면의 힘을 강화한다. 어떤 일이든 내면의 안정은 내부적인 결정에서 비롯된다. 현재의 순간을 살면서 인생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라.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변화에 대한 수용에서 비롯된다. 감사의 마음은 일상의 작은 기쁨에서 나온다. 내면의 안정은 외부의 조건에 좌우되지 않는다. 어떤 일이든 내면의 자유는 내부적인 선택에 의해 결정된다. 행복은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내부의 태도에서 비롯된다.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지속될 수 있다. 우리는 어떤 일이든 내부적인 선택과 행동으로 통제할 수 있다. 감사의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 내면의 안정은 외부의 불확실성에 대한 수용에서 비롯된다. 어떤 일이든 내면의 평화는 내부적인 변화와 성장에서 나온다.